여러분 안녕하세요. 지식산업센터와 산업용 부동산 컨설턴트 테라 대표 김규련입니다. 오늘은 제가 현장에서 있었던 일을 한번 에피소드 겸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저희 오션 센트럴비즈 지식산업센터 분양이 어제부터 시작되고 있는데요. 와, 사람들이 어떻게 이렇게 좋은 건 잘 아는지요? 자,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한테 제가 몰래 어느 땅이 개발된다 라고 알려드리면 투자하시겠어요? 안 하시겠어요? 하시겠죠? 딴 사람 몰라. 여러분한테만 제가 고급 정보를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달려오시겠죠? 와, 많은 분들이 달려오셨어요. 이렇게 고급 정보를 알려드렸더니 옛날에 은마 아파트 가격이 3,500만 원이었어요. 지금 얼마예요? 개발되고 나니까. 아니, 강남이 발달되고 나니까. 자, 강남만 사야 된다고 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그건 아닙니다. 앞으로 발전할 곳을 미리 가셔서 발을 담그셔야 돼요. 그런 분들이 많이 오셨어요. 그래서 저희 지식산업센터를 내채를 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았어요. 그런데 내채를 하시는 분들이 이것이 궁금하다고 하시더군요. 이것이 뭘까요? 자, 계약을 하고 싶은데 법인 사업자로 할까요? 아니면 개인 사업자로 할까요? 이걸 물어보셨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아주 간단하게, 요즘 너무 바빠가지고 편집할 시간도 없어요. 그냥 아주 간단하게 법인 사업체와 개인 사업체 어떤 걸로 해야 여러분한테 유리할지 그것만 말씀드리고 잠 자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개인 사업자, 법인 사업자 어떤 것이 유리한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큐! 자, 여러분은 만약에 미리 누군가가 어디에 땅값이 오른대 라고 알려주면 거기 가서 지산을 살까요? 안 살까요? 사겠죠? 자, 그래서 제가 여기 땅값이 오른대, 여기 지산값이 오른대 하니까 많은 분들이 오셨어요. 그래서 4개 막 이렇게 사셨는데 4칸이면 돈이 좀 많이 들어가잖아요. 그리고 4칸이면 이것을 법인으로 할까? 아니면 그냥 개인 사업자로 할까? 이게 궁금하신 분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그걸 물어보시는 분이 많아서 제가 오늘은 법인으로 할까? 개인 사업자로 할까? 분양받을 때 이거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는 평택시예요. 제가 분양하고 있는 곳인데요. 여기는 지금 제가 알려드리는데 2020년까지는 평택, 동평택이 오른다고 기본 계획이 나와 있어요. 그런데 2035년부터는 어디가 평택항, 서평택 이쪽으로 개발이 엄청 된다고 미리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서평택, 평택항, 아, 거기 뭐뭐 개발돼? 자동차 클러스터. 이제는 우리는 미래는 전기자동차예요. 자동차 클러스터가 어마어마하게 생깁니다.
포승 BIX, 이건 뭐냐고요? 우리는 임해공업지역이에요. 그래서 외국에서 그 원자재를 수입을 해서 이 임해 바다 근처에서 만들어 가지고 다시 멋지게 부가가치를 창출해서 외국으로 수출하는데요. 포승이 바로 외국계 기업을 다 올 수 있게 하는 그런 경제 자유구역입니다. 내년부터 입주를 시작해요. 그러니 내년부터 가격이 더 폭등하겠죠? 그리고 평택 관광단지가 개발되고 있어요. 이 개발단지가 다 개발되면 가격이 폭등하겠죠? 거기다가 현덕지구에 아파트들이 많이 들어갑니다. 얘가 다 입주를 하면 가격이 폭등하겠죠? 화양신도시 여기도 가격이 폭등하겠죠? 그리고 전철이 두 개나 들어와요. 내년에 들어오는 것들도 있고 그 후에 들어오는 것도 있어요. 서해 복선 전철역. 아, 이거 미리 알려드리는 거예요, 제가. 그러니까 법인들이 많이 오시는 거죠. 평택 항만 배후단지 이래서 또 여기 오십니다. 이런 것들 때문에 사람들이 알고 다 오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러면 그분들이 여쭤보는 이걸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개인 사업자와 법인 사업자의 차이 뭘까요? 자, 이거를 알려면 취득세, 양도세, 소득세, 대출 요거를 누가 유리하게 받느냐, 그걸 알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말씀드릴게요. 취득세는요, 일단 개인 사업자는 4.6%예요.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이 직접 들어가서 사업을 하신다 그러면 요거 반만 내면 돼요. 2.3%죠. 그런데 법인 사업자는 어떨까요? 법인 사업자도 웬만한 데는 4.6%예요. 그런데 과밀억제권역이라는 데가 있어요. 거기는 중과를 합니다. 뭐에 대한 중과? 취득세는 같은데 등록세를 증가를 해요. 등록세를 3배로 증가를 해요. 그래서 9.4%예요. 즉 기존 취득세는 취득세가 2.2, 등록세가 2.4, 합체하면 4.6이었어요. 근데 법인세는 과밀억제권역으로 여러분이 서울이나 수원이나 이런 데 이사를 오시잖아요. 그러면은 취득세 2.2, 등록세 2.4에 3배, 그래서 7.2 중과를 합니다. 그래서 9.4%예요. 그런데 만약에 법인이 직접 들어가셔서 여기서 사업을 하셔. 그러면은 4.7%예요. 왜? 50% 감면해 주기 때문에. 그런데 또 요것도 있어요. 요거 중요합니다. 요거 뭐냐면 수도권 과밀억제 권역 내에서 본점을 설립하거나 아니면 다른 데서 전입을 하거나 지점을 설립할 때 5년 이내에 신규 법인의 경우에는 위에처럼 취득세가 중과가 됩니다. 하지만 설립한 지 5년이 넘었어요.
그럴 경우는 일반 세율, 여기 있죠? 개인사업자 2.3%, 개인사업자 내듯이 2.3% 요걸 냅니다. 그래서 법인의 경우는 자기가 들어가서 사업을 하면 개인사업자랑 똑같이 낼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취득세에 대해서 좀 더 다시 말씀드리면 개인사업자라는 건 뭐예요? 개인사업자는 법인이 아닌 그냥 개인사업자인데요. 자, 법인사업자는 과밀억제 권역에 9.4%를 낸다 그랬어요. 과밀억제 권역은 뭐 서울, 구리, 하남, 고양, 수원, 성남 뭐 이런 데예요. 안양, 부천, 광명, 과천, 의왕, 군포, 의정부, 인천 일부, 남양주 일부, 시흥 일부 여기에요. 그런데 성장관리권역이 어디냐? 평택이에요. 평택. 여기서 사업을 하시다가 제조업을 하셨어. 즉 지산에서 근무하셨으면 제조일 가능성이 많죠. 공장을 운영하셨어. 그런데 2년이 지났어요. 그런데 평택으로 오셨어. 안산, 오산 뭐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여기 일부가 있어요. 이런 데로 이전을 하셨으면은 4년간 법인세 빵원, 법인세 면제예요. 그 후에 또 2년간 법인세 50% 이렇게 해서 6년간 혜택을 드립니다. 자연보전지역은 당연히 성장관리 권역하고 똑같아요. 혜택 드려요. 이쪽으로 이전하시면 여러분 혜택 드립니다. 그래서 법인세 안 내시려면 평택으로 오시면 돼요. 자, 그럼 양도세가 얼마길래 그러냐? 자, 양도세를 또 보셔야 되겠죠? 개인 사업자가 이게 지산이에요. 오션 센트럴비즈 평택에 있습니다. 평택항에 40층, 40층은 아파트로 치면 70층, 63빌딩 높이만 한 거라 그랬어요. 이게 A동, 이게 B동입니다. A동, B동 4개씩 하시는 분 수두룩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가격이 올라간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미리 정보를 드리는 건데 안 오시는 분은 없겠죠? 그래서 개인 사업자는 자, 이제 샀는데 4년 후에 입주해요. 4년 후에 입주를 했는데 1년 미만 돼서 팔고 싶어. 아, 등기를 쳤어. 등기 치기 전에 파는 게 아니에요. 등기를 치셨어요. 등기 치셨는데 1년 이내에 얘가 내가 이거를 10억에 샀는데 와, 두 배로 뛰었네. 20억이 됐어. 그러면 여러분 10억 남았죠? 그러면 50% 세금 내야 돼요. 지방세가 또 여기에 10%니까 55% 세금 내야 돼요. 그러면은 10억 올랐으면 5억을 못 건져요. 5억을. 그 다음 2년 미만. 자, 40% 세금 내는데 지방세까지 44%예요. 그러면 이것도 10억 남았어도 6억이 안 되게 여러분이 가져가시는 거죠. 3년부터는 일반 세율이에요. 일반 세율. 3년 네, 부터는 일반 세율입니다. 그래서 6에서 38%예요. 6에서 38%인데 자, 그거는 뭐 1,000만 원이냐 1억이냐 이거에 따라 달라요. 그래서 양도 차익은 금액에 따라 뭐 5억이 남느냐 1,000만 원이 남느냐 이거에 따라 양도소득세가 달라요. 그럼 법인은 어떠냐? 법인은 단타할 때 유리해요. 오늘 샀다가 내일 팔아도 되는 게 지식산업센터잖아요. 그래서 2억 이하 남았을 땐 10%, 그 다음에 2억 이상 남을 때는 20% 세금을 내시면, 양도소득세를 내시면 됩니다. 그런데 법인이 이렇게 세금은 싸지만 법인이 거저는 아니에요. 법인이 운영비가 있어요. 법인 사업자는 1년에 300만 원 정도 들어요. 그러니까 소사무실 뭐 110만 원, 기장비용 120만 원, 설립비용 60만 원 해서 약 300만 원 정도 따로 돈이 드니까 이것도 생각하셔야 돼요. 자, 여러분, 그러면 이번에는 소득세를 봐야 되겠죠. 자, 여러분이 지산을 사셔가지고 임대료를 받게 되면은 소득세가 나오잖아요. 개인 사업자로 이 지산을 사셨어요. 그런데 4개나 샀어. 4개나 샀는데 개인 사업자셔도 월급이 있을 거 아니에요. 회사 다니시면. 월세가 한 호실에 200만 원씩 나온다 쳐요. 그러면은 2 곱하기 4니까 얼마예요? 800만 원 나오죠? 그럼 월급도 막 연봉이 세요. 대표님이 얼마? 2억 막 이런데 월세까지 한 달에 800만 원, 1억 가까이 되잖아요. 그러면은 이것만 해도 3억이잖아요. 그래서 합산을 합니다. 이럴 경우. 그래서 종합소득세가 많아요. 이럴 때는. 법인사업자는 봅시다. 법인사업자는 소득세에서 빼기 비용. 그러면 또 2억의 소득이 돼요. 그런데 법인세 비용 처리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차감 후에 남는 거에 10%예요. 그래서 지산이 한두 개, 세 개, 네 개, 뭐 많아야 다섯 개인데 짜잘하다. 그러면 뭐 개인사업자를 하거나 법인사업자를 하거나 상관없어요. 그런데 지산이 많아요. 그럴 때는 자, 보세요. 차감 후 소득의 10%니까 훨씬 법인사업자가 낫겠죠? 네. 자, 그러면은 소득세로 따지면 개인사업자는 법인사업자에 비해서 불리하다. 왜냐하면 한두 개나 뭐 많아야 다섯 개라면 그냥 개인사업자로 해도 되는데 많아요. 지산이 뭐 10개, 20개이신 분 많거든요. 그런 분은 법인을 설립하셔야 된다. 자, 대출이라는 건 우리가 이 지산을 분양받을 때 대출을 받으려면은 뭐가 유리한가 이거 보는 거예요. 자, 개인 사업자는 일단 이 건물에 담보가 있어요. 보통은 건물의 담보가 한 76% 됩니다. 어떤 건물은 조금 더 줘가지고 80% 주는 경우도 있고, 어떤 건물은 좀 덜 줘가지고 70% 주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 담보만 갖고 대출을 해주는 경우가 있고요.
플러스 대표님들의 신용, 자신의 신용을 합해서 76 플러스 0에서 20% 정도 돼가지고 90%까지, 이게 담보를 70% 쳐줄 때도 있거든요. 그럴 때 90%까지 대출을 해줍니다. 그럼 개인은 이렇게 해주는데 법인은 어떤가요? 법인은 담보는 똑같아요. 70%, 76%, 보통 76%더라고요. 그 다음에 법인의 매출을 보셔야 돼요. 매출이 없으면 대출을 안 해줘요. 그러니까 아니 그냥 아무 매출도 없는데 법인을 무조건 차리시면 절대 안 돼요. 그래서 매출을 만들어 놓으셔야 돼요. 그럴 때에는 똑같이 76% 플러스 0에서 20%인데 90% 넘지 않아요. 이렇게 해줍니다. 그래서 보통 10억까지는 지점장님이 승인을 해서 해줘요. 그런데 10억이 넘어 그러면 자기 신용을 쓰는 거예요. 누구나 사람들은 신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신용대출로 더 해가지고 80% 또는 90%까지 받는 거예요. 또는 이걸 다 썼어. 뭐 아파트를 사는데 신용까지 써가지고 원래 3억밖에 대출이 안 나오는데 신용까지 써가지고 막 만땅으로 4억 받았다. 그러면 추가 담보를 내놓으면 돼요. 그게 뭐냐? 샀던 아까 아파트 그거 추가 담보를 해요. 그러면 90%까지 대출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 대출은요, 지산에 대한 대출은 사업자를 위한 대출이기 때문에 아파트 담보대출보다는 약간 낮아요. 대출 같은 경우 개인 사업자는요, 법인 사업자도 마찬가지고요. 10억까지는 지점장님 승인으로 나오고, 그 다음 자기 신용 추가 담보 20% 해가지고 90% 정도 나오고, 10억이 넘어가면은 지점장님 승인으로 안 되고요. 본점 승인을 받아야 돼요. 본점까지 연락해서 승인을 받아야 돼요. 그런데 10억이 넘는 거는요, 보면은 300억 매출, 뭐 500억 매출 이런 분들 많이 계시거든요. 이런 법인들은 매출이 많으니까 지산을 계약금 내는 것까지 대출이 나오더라고요. 그거를 갖다 내더라고요. 내가 저 호실을 분양받을 수 있는 자격이 생겼어요. 이거를 내면 은행에서 이것까지 다 대출을 해주더라고요. 저 그거 보고 놀랬죠. 법인이 좋긴 좋구나 했어요. 중도금 대출은 개인 사업자는 어떠냐? 은행이 보통 중도금 대출을 우리가 계약을 요번 달에 했다. 그러면 한 3달, 4달 정도에 은행에서 중도금 대출을 받게 돼요. 중도금 대출은 다 무이자예요. 대부분. 그러면 그 이자는 누가 내느냐? 시행사가 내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이자를 입주할 때까지 한 푼도 안 냅니다. 그러나 은행이 나옵니다. 뭐 하나은행, 또 무슨 농협, 국민은행 이렇게 나와요. 보통 평수가 연면적이 크면은 3개 이렇게 나오고요. 연면적이 작으면 뭐 2개 이렇게 나와요. 하나 나오는 데도 있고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중도금 대출을 소득이 없으면 잘 안 해줘요. 소득 증빙이 안 되면 10억 이상은 중도금을 거절합니다. 그리고 소득 증명이 되면은 뭐 300억 매출, 500억 매출 이런 사람들 10억이 넘어도 해준다 그랬죠? 그래서 3개 이상 하면은 여러분이 3개나 뭐 5개 이렇게 하면은 법인 사업자를 내는 게 유리하다. 법인이 근데 매출을 만들어야 된다. 이 말씀이에요. 중도금 대출은 법인 사업자가 매출이 없으면 오히려 안 해줘요. 법인 사업자도 개인 사업자랑 마찬가지로 신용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안 해줘요. 그 다음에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사업자, 법인 사업자, 개인 사업자 비교해보면 취득세는 뭐 4.6%, 4.6%, 자기가 직접 들어가면 2.3%, 2.3%. 근데 법인의 경우는 5년 이상 된 그런 법인이라 그랬고요. 양도세는 아주 양도 차익이 많이 나왔을 때는 법인이 유리하다 그랬고요. 단타를 할 때도 법인이 유리하다 그랬어요. 소득세는 아무래도 많이 사면 엄청 1년에 월세가 많이 나오죠. 그럴 땐 법인이 유리하다 그랬어요. 대출은 막 300억 매출, 500억 매출 이런 매출이 있는 분들은 많이 해주더라. 분양 받기 전부터 해주더라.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개인 사업자, 법인 사업자 어떤 것이 유리한가 이거에 대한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의 형편에 맞게 개인 사업자로 하셔도 되고요. 법인 사업자로 하셔도 되는데 몇 개 안 사실 때는 그냥 개인 사업자로 하셔도 되고요. 나는 앞으로 계속 지식산업센터 100개고 200개고 늘려갈 거야. 아니야, 10개고 20개고 늘려갈 거야 하실 분은 법인으로 만들으셔가지고 차차 준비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